사람을 대할 때 가장 어려운 일 중 하나는 상대의 단점을 어디까지 받아들여야 하느냐는 문제입니다. 그래서 오래된 고전 속 문장 하나가 지금도 마음에 남습니다. 상대방의 장점은 높이 평가해주고 그 단점은 눈 감아 주어라. 이 말은 삼국지에 등장하는 인물 손권의 태도를 설명하는 문장으로 전해집니다. 삼국지 속 인물들을 떠올려 보면 조조는 냉철했고 유비는 인덕으로 사람을 모았습니다. 그에 비해 손권은 눈에 띄는 카리스마나 강한 술수가 부족해 보이기도 합니다. 그런데 이상하게도 그는 난세 속에서 나라를 지켜냈고 오나라의 군주로 오래 자리를 지켰습니다. 그 이유는 사람을 쓰는 방식에 있었습니다. 손권은 부하를 볼 때 부족한 점부터 따지지 않았습니다. 대신 이 사람은 무엇을 잘하는가를 먼저 보았습니다. 말주변이 부족해도 실행력이 있으면 그 일을 맡겼고, 성격이 까다로워도 재능이 뛰어나면 마음껏 펼치게 했습니다. 그는 부하의 단점을 고치려 들기보다 장점이 살아날 자리를 만들어 주었습니다. 그 결과 그의 곁에는 각자 다른 색깔의 인재들이 모였고 그 힘이 쌓여 나라를 떠받치게 되었습니다. 사람은 꾸중을 들을 때보다 인정을 받을 때 더 힘을 냅니다. 칭찬을 들으면 나도 쓸모있는 사람이구나 하는 마음이 생기고 그 마음이 다시 행동으로 이어집니다. 그래서 누군가의 단점을 지적하는 말은 오래 남지만 장점을 알아주는 말은 사람을 움직입니다. 이 지혜는 나라를 다스리는 이야기에서 끝나지 않습니다. 우리 일상, 특히 가족 관계에서도 그대로 이어집니다. 부부 사이에서도, 자녀나 며느리, 사위와의 관계에서도 단점부터 보기 시작하면 말은 많아지고 마음은 멀어집니다. 하지만 시선을 조금만 바꿔 그래도 이 사람에게 이런 좋은 점은 있다, 이렇게 생각해 보면 말의 온도가 달라집니다. 잔소리는 줄어들고 관계는 한결 부드러워집니다. 나이가 들수록 사람을 바꾸려 애쓰기보다 사람을 품는 태도가 더 필요해집니다. 모든 단점을 바로잡을 수는 없지만 그 단점 위에 장점을 얹어 바라볼 수는 있습니다. 손권이 했던 선택도 마찬가지였습니다. 사람을 완벽하게 만들려 하지 않았고 사람을 있는 그대로 두되 쓸 수 있는 부분을 키웠습니다. 그 태도가 결국 사람을 얻고 관계를 지키고 오랜 시간을 견디게 만들었습니다.
오늘 하루를 돌아보며 가까운 사람 한 명을 떠올려 보셔도 좋겠습니다. 부족한 점 하나 대신 고마웠던 점 하나를 먼저 떠올려 보는 것. 그 작은 선택이 우리 삶을 조금 더 편안하게 만들지도 모릅니다. 구독과 좋아요로 다음 이야기도 함께 해주세요.